안녕하세요. 오늘은 권율 장군의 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1598년 임진왜란이 끝나고 6년이 지난 1604년도에 선무공신이 책봉이 됩니다. 이순신, 권율, 원균 이 세 사람이 1등 공신에 책봉이 되는데요. 그 후 400여 년이 지난 오늘날 이순신 장군은 누구나 다 알 정도로 여러 가지 기록과 문학적 서사 등이 풍부합니다. 그런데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끄는데 가장 큰 공을 세운 권율 장군은 당시에 도원수였는데도 오늘날 그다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크게 세 가지 정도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록입니다. 충무공 이순신은 우리가 흔히 알듯이 난중일기를 세상에 남겼습니다. 그 후 이순신 장군에 대한 여러 가지 전기나 영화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있는데 권율 장군은 그런 면에서 기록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서사입니다. 어떤 역사적 사건에는 커다란 계기와 반전 그리고 서사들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권율 장군에 대한 서사는 그렇게 많이 알지를 못합니다. 독산성, 세마대, 그리고 행주대첩. 그런데 그렇게 극적인 이야기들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비교한다면 이순신 장군은 어린 시절에 병정놀이라든지 과거 시험에 낙방했을 때 버드나무 가지를 잘라서 덧댄 후에 과거 시험을 계속 봤다는 그런 의지, 그리고 전투 중에 나타나는 거북선 또는 학익전 또는 신에게는 여전히 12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하고 명량대첩을 승리로 이끌게 되는 반전, 그리고 나의 죽음을 아직 알리지 마라고 하는 노량해전의 극적이고 장엄한 죽음, 이런 것들이 충무공 이순신 장군에게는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권율 장군은 서사가 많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축적입니다. 권율 장군은 유력한 가문, 안동권 씨 가문의 후예지만 역사적 축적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은 선무공신을 책봉된 후에 그 이후에 충무공이라는 시호가 이어지고 그리고 현충사가 건립이 되고 정조대왕에 의해서 충무공 전서가 편찬되면서 1차적으로 역사적 부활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1900년도 근대 시기에 일본 제국주의를 물리치기 위한 민족 영웅이 필요할 때 이순신 장군은 위인전으로 부활을 합니다. 그리고 1970년대 일본을 우리가 극복하자는 그러한 극일의 차원에서 세 번째로 이순신 장군은 또 역사적으로 부활을 합니다. 2010년대에 와서 대중성 있는 영화 명량을 통해서 네 번째로 이순신 장군은 역사적 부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2021년도 여름에 한산도 대첩을 다룬 영화 한산과 장엄한 최후를 그린 노량이 연말에 개봉이 됩니다. 이런 면에서 이순신 장군은 역사적인 기록이라든지 문학적 서사라든지 역사적 서사 그리고 시대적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축적이 되었다면 권율 장군은 그런 면에서 매우 부족하다. 또 하나는 권율 장군은 오늘날 행주 대첩에 권율 행주 문화재가 있지만 그렇게 널리 알려져서 많은 대중들에게 권율 장군이 가까이 다가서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충장공 도원수 권율 장군의 역사 탐방로를 통해서 임진왜란을 극복하는데 큰 기여를 했던 충무공 이순신 장군과 더불어 권율 장군의 역사성을 부활시키는 그러한 작업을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기록과 축적이 부족하기 때문에 오늘날 남아있는 권율 장군의 역사 유적, 문화유산, 문화 콘텐츠 등을 총망라해서 다양한 형태의 유튜브 영상 콘텐츠를 업로드할 생각입니다.